주님, 높아질 수 있음에도 낮은 자리를 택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왕의 자리가 아니라 마굿간을 선택하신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옵소서. 드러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숨은 자리에서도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섬김을 손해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은혜의 통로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삶을 기쁘게 살게 하옵소서. 낮아진 마음 위에 주님이 거하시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계신 자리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나는 주님 앞에서 낮아지는 사람이다. 겸손은 약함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임을 믿는다. 높아지려는 마음보다 쓰임받는 마음을 선택한다. 주님이 계신 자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다 선포한다. 섬김의 길이 생명의 길임을 믿는다. 낮아질수록 은혜는 깊어진다. 주님을 닮는 것이 참된 성공이다 선포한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신다. 오늘도 나는 겸손으로 주님을 맞이한다. 내 삶은 낮아짐으로 주님을 드러낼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교만과 자기중심은 떠나갈지어다. 사람의 인정에 매이던 마음은 끊어질지어다. 비교와 자랑은 물러갈지어다. 겸손과 온유의 영은 임할지어다. 섬김의 기쁨은 내 마음에 자리 잡을지어다. 낮아진 자리마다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날지어다. 내 삶은 주님이 머무시는 처소가 될지어다. 겸손으로 시작된 순종은 열매 맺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